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러시아가 현지 시간 이십일일 우크라이나 동부 친러시아 지역의 분리 독립을 선포하고 평화 유지를 명분으로 러시아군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은 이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주권 침해이자 국제법 위반으로 간주하고 집단적 제재에 착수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초읽기에 들어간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면서 서방과 러시아의 군사 대치는 일촉즉발 수준으로 격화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어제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자칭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의 독립을 승인하는 대통령령에 서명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서명 수시간 후 자국 국방장관에게 우크라이나 영토인 이들 두 공화국에 평화 유지군을 파견하라고 전격적으로 지시했습니다. 그는 이날 대국민담화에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역사의 핵심적인 부분이며 동부는 러시아의 옛 영토라며 국민의 자신의 결정을 지지할 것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푸틴 대통령의 지시 뒤 이례적으로 긴 군사장비 행렬이 도네츠크를 지나 이동하는 장면이 포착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서 정부군과 친러 반군의 교전이 계속되면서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독일 디피에이 통신은 오늘 우크라이나군의 발표를 인용해 반군 공격으로 정부군 병사 두 명이 사망하고 열여덟 명이 중상을 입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반군 소속 군인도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이 통신은 또한 도네츠크 지역의 노보루간스크에서 민간인도 한 명이 사망하고 다섯 명이 다쳤으며 또 다른 반군 장악 지역인 루간스크에서도 민간인 한 명이 다친 것으로 집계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사태로 긴급 소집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거친 언사를 사용하며 격돌했습니다. 린다 토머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 대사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진입할 군대를 평화유지군이라고 한 것은 허튼 소리라며 추가 침공의 구실을 만들려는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또 푸틴은 제국주의가 세상을 지배하던 때로 시간을 되돌리려고 한다며 지금은 천구백십구 년이 아닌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바실리 네벤자 유엔 주재 러시아 대사는 돈바스 지역을 새로운 피바다로 만드는 것은 자신들이 원하는 바가 아니라며 오히려 우크라이나군이 포격을 멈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서방은 사태를 악화시키지 말고 우크라이나가 군국주의적 계획을 버리게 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러시아의 우방인 중국의 장쥔 주 유엔 대사는 모든 관련 당사자가 자제하고 외교적 해결 노력을 해야 한다는 원론적 입장만 밝혔습니다. 안보리 회의는 우크라이나 요청에 따라 미국과 영국 등 여덟 개 이사국이 신청해 소집됐지만 러시아가 거부권을 가진 상임 이사국이고 이월 의장국이어서 예상대로 안보리 차원의 공식 대응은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살 집을 찾기가 어렵고 집값은 급등해 중산층 이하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꿈이 갈수록 멀어지고 있습니다. 팔려는 주택이 사려는 사람들에 비해 턱없이 부족해 집 한 채당 경쟁률이 팬데믹 직전 이십사 대 일에서 지금은 육십오 대 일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공정거래위원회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기업 결합을 승인했습니다. 단 결합 후 뉴욕, 파리, 제주 등 일부 노선의 슬롯과 운수권을 다른 항공사에 이전하고 운임 인상은 제한해야 한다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공정위는 아직 결론을 내리지 않은 미국 등 여섯 개 국가의 경쟁당국의 결론이 모두 나오면 이를 반영해 시정 조치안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주패밀리재단의 주지영 회장과 주중광 유지에이 석좌 교수가 애틀랜타 한인회관 보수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 이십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이십만 달러 등 총 사십만 달러를 이 년에 걸쳐 후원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이 후원금은 삼월 초 양측 변호사를 통해 서명 후 상호 양해각서를 교환하는 방식으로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홍기 한인회장은 애틀랜타 한인회는 주패밀리재단의 취지에 따라 이번 기부금 전액 한인회관 지붕 수리 및 건물 보수를 위해서만 사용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배우 오지명 씨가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선 후보 지지를 공개 선언했습니다. 한국 시각 이십이일 허 후보의 유튜브 채널인 허경영티비에 게시된 영상에 따르면 오 씨는 허 후보와 대화를 나누다가 우리 허 총재님이 이번에 꼭 대통령이 돼야 한다며 그래야 이 나라가 산다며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오지명 씨는 허 후보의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일억 원 공약에 대해 계산을 해보니까 맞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허 후보는 지금 사람들이 모이면 내 얘기가 꼭 나온다며 여야가 믿음이 안 간다고 말했습니다. 방송인 전현무와 이혜성이 이 년간의 공개 열애 끝에 결별했습니다. 에스엠씨엔씨는 오늘 소속 아티스트 전현무와 이혜성이 최근 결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앞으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조력자로 남을 것이라며 공개된 관계였기에 더 많은 고민과 무게감을 느꼈을 만큼 앞으로의 활동도 따뜻하게 지켜봐달라고 말했습니다. 전현무와 이혜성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교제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으며 열다섯 살의 나이 차이로 화제가 된 바도 있습니다. 두 사람은 모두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출신으로 현재는 프리랜서 선언을 한 뒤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